아, 이건 또 뭔 버섯입니까, 이건? 아, 꿈나무 버섯도 아니고 팽이버섯도 아닌 것이. 아, 아주 굉장히 이쁩니다. 어우, 아, 딱 봐도 한눈에 봐도, 야, 독버섯. 와, 와, 버섯 봐, 버섯, 버섯, 버섯. 와, 싸리버섯. 야, 싸리버섯, 싸리버섯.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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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야, 싸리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와, 이야, 여봐, 여봐, 등산로 옆에. 와, 대단한 싸리버섯. 와, 이런 거 처음 봐. 와, 여봐, 여봐. 오, 여봐. 와, 이런 거 처음 봐. 이야, 와, 여보십시오. 여. 야, 싸리버섯. 야, 이런 거 처음 봐. 이야, 여봐, 여봐. 굉장히, 아우, 사이즈 좋고, 무지막지하고. 와, 이렇게 등산길에, 아, 집에 가다가, 어, 하산길에, 이렇게 무지막지한 싸리버섯. 어우, 한 일 톤은, 이야, 만나서, 와, 기분 째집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어, 등산길에 이렇게 났는지, 와, 여기 좀 더 찾아보고, 야, 포인트가 아주 기똥차긴 한데, 이쪽에는 안 나왔고, 와, 이런 게, 와, 여기 어떻게 이렇게, 어, 살아 있었는지, 참, 여봐, 와, 여봐, 와, 이야, 오, 여봐, 와, 정말이지, 와, 최고의 A급, 어, A급, 어, 에이스, 에이스 싸리버섯이, 이야, 이렇게 아주, 오, 이야, 여태, 어, 쌀이 따면서, 이야, 이런 광경 정말 처음 봅니다. 와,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처음 봐, 처음 봐. 음, 처음 봐, 처음 봐. 와.
야, 오, 오, 와, 이야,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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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여봐, 여봐, 야, 한 이틀만 늦었어도, 야, 다 뭉그러질 만한 싸리버섯. 오, 아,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아, 최고. 오, 야, 여봐, 아, 야, 오, 여기 클라이막스. 야, 쫙 저기까지. 야, 대단하다. 와, 아, 산떼미. 오, 산떼미. 어, 산떼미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될 것 같아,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야, 등산로 옆에. 와, 싸리버섯. 산이야, 산. 완전히 산. 야, 여봐. 야, 어우, 완전히 산. 산이 돼버렸습니다, 산이. 이야, 와, 또, 여기도. 이야, 이런 행운이. 우와, 와, 오, 이야, 이런 산, 산이 돼버린 싸리버섯. 이야, 이야, 또 이것도, 또, 야, 우와, 아, 이야, 기똥차다, 기똥차. 와, 여보세요. 와, 이렇게 좋은 싸리버섯. 이야, 이야, 오, 이야, 오, 아주, 여기, 여기, 여기 또 놓고, 야, 여기 이거 마주. 우와, 와, 야, 수리밖에 정말, 와, 능이 만난 기분. 완전 능이를 만나도 이런 기분 아니었었는데, 야, 좋다, 좋아. 어, 요쪽에도, 어우, 여기까지.
오, 여기까지 이렇게. 으, 으, 이야, 여봐, 여봐, 와, 여기. 어, 왜 마귀야? 어, 마귀씨 왜? 어, 마귀씨. 어, 이거 네가 지켜준 거야? 와, 어우, 이야, 오, 이건 묻어주고, 어우, 이야, 어, 왜 마귀야? 어, 이거 네가 지켜준 거야? 어, 마귀씨, 어, 야, 이렇게, 야, 좋다. 와, 대단하다. 너 봐. 와, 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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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이. 야, 고, 이야, 오, 아직 기분 완전히 아주 오늘, 야, 완전 능이 만난 기분. 오, 한 배낭 <laughs> 쉽게 아주 아주 간단하게 아주 한 배낭 아주, 야, 싸불었습니다. 오, 와, 야야야, 부서진다. 어우, 부러졌네. 간단하게 아주 한 배낭을 채워버렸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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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오, 아, 아, 이거, 아, 이야, 어, 오, 야, 어우, 한 가방 이빠이 아주 이빠이 땄습니다. 이빠이, 이빠이, 이빠이. 어우, 어우, 야, 오, 이야, 어우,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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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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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봐, 이야, 여봐, 여봐.
어우, 야, 아우, 야, 가방으로 하나. 오, 이야, 이야, 오, 가방으로 하나. 와, 으, 이야. 으.